<clears throat> 자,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댓글 말고 이제 엠포, 에이케이 쓰는 장면들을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 지금 현재 핑이 오십이죠? 오십, 육십 왔다 갔다 하니까 한번 이제 엠포, 에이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그는 이에스피가 아닌지, 그러니까 왜 제가 이에스피가 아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사운드도 들을 수 있고 여기 사운드도 들을 수 있어요. 둘 다 없죠. 자, checking 한번 해줘요. 없죠. Checking 한번 해주고 안 보이니까 저희 팀이 잠수였네요. 자, 머리 두 대 박아주고 들어갑니다. 연막이 깔렸어요. 자, 두 대 박아주고 씨포는 어차피 깜빡거리 반짝반짝 거려요. 그러니까 연막 안에 있어도 다 보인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일단 기본 권총 보이, 실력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엠포 쓸게요. 자, 삼 대 이에요. 자, 삼 대 삼 됐죠? 그래도 상관없어요. 똑같이 하면 돼요. 자, 빠르게 러쉬 뛰어서 여기서 멈출게요. 자, 사운드를 들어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B 가면 돼요. 하나 보였지만 하나 더 있죠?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오! 이거는 저희 팀 잘못이죠. 저희 팀이 패스했어요. 이건 제가 주-, 못 죽인 게 아니라 이, 이분이 잡아주셔야 되는데 못 잡아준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이제 B설을 했죠. B에 아무도 없는 거 확인을 했으니까. 이게 맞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게임을.
자, 왜 졌을까요? 저희 팀이 총을 안 잡았기 때문이죠. 총으로 잡았으면 해체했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자, 다음. 여기 두 명은, 아니, 두 명이래. 여기 두 곳은 이제 안 와요. 애들이 보면 전판도 그렇고 전전판도 그렇고. Mid checking할게요. Mid 사운드 하나 나죠? 자, 위에 컷하고 자, 두 명 컷했어요. 왜냐? 쟤는 shotgun이고 저 밑에 있는 사람은 에이케이였는데 에이케이 소리가 났죠. 그러니까 두 명 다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 사운드 플레이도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시고. 자, 이제 한번 B 가볼게요. 왜냐? 너무 A만 왔잖아요. 저희 팀 너무 A만 있었고 이번에는 B 한번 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B 한번 가는 거예요. B 왔죠? B 컷 해주고. 자, 없어요 이제. Mid도 자, 사운드가 이쪽에서 났어요. 이쪽. 네, 지하에 있던 거 맞는 거 같죠? 참고로 저 지금 사운드 두 칸입니다. 두 칸. 자, 이번에는 여기서 사운드 checking할게요. 자, 사운드 안 들리죠? 안 들려요. 그럼 없는 거예요. Mid 한번 checking해줄게요. 여기 사운드 나, 여기. 올라왔어요.
잡아주고 이설했죠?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자, 여기 사운드 났었어요. 잡으면 돼요. 그리고 씨포 설치가 여기서 사운드 나죠? 이런 거 씨포 사운드도 잘 들어야 돼요. 보통 여기다 설하면, 여기다 왜 설해야 되냐면 이쪽에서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숨어서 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다가 설치하면 더 좋아요. 자, 이제 연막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연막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대강 던져주면 돼요. 자, 들어가죠. 하나 잘라주고 여기 위에 체크할게요. 안 보여요. 뺄게요. 저희 팀 A에 있으니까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미드 사운드 하나 나요. B에도 하나 있죠. 이쪽으로 하나 갔거든요. 아, 저희 팀이 잘랐네요. 한 명 더 있어요. 자, 이쪽에 있어요. 이쪽. 설치했네요. 자, 잘라주고 여기 설치되어 있죠. 가서 설치하면 돼요. 엠포 같은 경우는 총 쏘면은 좀 위로 올라가요. 그거를 좀 반동을 제어한다 치고 그냥 쓰면서 내리면 돼요. 쓰면서 쓰면서 이렇게 내리면 돼요. 마우스를 쭉. 자, 한 번 더. 자, 여기서 대충 뺑 한번 까줄게요. 뺑이래. 연막 까줄게요. 연막. 그럼 여기 밑에 딱 들어가요. 여기 중간에 mid checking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사운드 나죠? 잡아주고 여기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잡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뺑 하나 까줘요. 잡아주면 돼요. 센스껏 뺑 이렇게 딱 던져주면 되거든요. 이런 센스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에이케이. 에이케이는 어떻게 쓰냐면 엠포랑 똑같거든요. 탄 튀는 건 엠포랑 똑같아요. 딜이 조금 다를 뿐이지. 연막 그냥 대충 이렇게 뿌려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자, 이 층 사운드 나죠. 잡아주고. 아이고, 뒤에 이거는 이제 뒤에 사운드가 안 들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할 그럴 방법이 없고, 이건 이제 저희 팀이 너무 앞에 있던 거죠. 뒤에서 좀 잡아주면 되는데 너무 앞에 가 있던 거고. 자, mid 한번 checking할게요. 자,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위로 올라갔죠? 화염병 하나 던져주고. 아, 아하, 너무 늦었다. 빠르게 던졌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실수한 거예요. 조금 더 빨랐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죠. 자, 한 번 더 mid checking할게요. 어, 저런 건 이제 사운드가 안 들리니까 감으로 했어야 되는데, 사실 저런 거는 감으로 잡기 힘들죠. 저렇게 걸어서 오는 거. 이번에 제가 한번 몸을 사려볼게요. 너무 앞에 있었으니까 제가 한번 몸 사려보겠습니다. 몸 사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저희 팀이 굳이 절 따라올 필요는 없어요. 그쵸? 저렇게. 자, 이제 제가 B를 보, 제가 B를 보면 돼요. B 한번 checking해주고, 없죠? 뺄게요. 지금 이쪽에 하나 사운드 나요. 그러니까 적배 쪽에 있는 거죠. 한 명. 마차 쪽에 하나 있는 거예요. A 하나 사운드 나죠? 자, 먼저 잘라주고, 저희 기지 하나 돌았어요. 자, 이쪽 하나 있었죠? 그리고 하나 잠수예요. 왜냐면 어, 아까 전판에 저 죽었을 때 애들 위치 확인했는데, 자, 저 친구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아예 뛴 거 같죠? 네, 아예 뛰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checking 한 번씩 해줘요. 이 층에 있어요. 다 했죠? 작은 소리도 잘 들어야 돼요. 이렇게. 자, 마지막 라운드예요. 이거는 이제 삼 대 이가 됐죠. 이제 저희 팀이 세 명이에요. 이럴 때는 그냥 진짜 mid checking 한번 해주면 돼요. 그냥. 자, 앉아서 와리가리 털다가 낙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두 명이에요. 와, 이거는 제가 방금 탄이 좀 튀었는데 저처럼 이런 실수 안 하면은 저거 충분히 잡은 거거든요. 두 명 다. 이건 이제 제가 너무 저 자신을 믿은 거죠. 제 자신이 너무 믿은 나머지 떨어졌다가 저가 죽은 거예요. 이제 제가 이에스피가 될 수 없는 거죠. 제가 이에스피가 아닌 게 이제 여기서 확실히 나오는 거고, 저는 이에스피가 아니라 사운드를 듣고 게임을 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저보고 이에스피라고 하니까 이제 저도 약간 음, 스트레스가 아닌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죠. 자, 너무 재미없으니까 데스매치 한번 가볼게요. 데스매치 지금 사람이 없네요. 맵이 이래서 그렇구나. 저도 이 맵은 처음 해보거든요.
이 근방에 사운드 났죠? 한번 저 볼게요. 아, 적팀이 없어갖고 게임이 끝났어요. 자, 다시 경쟁 가볼게요. 음, 경쟁에 사람 좀 있네. 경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지금 구 대 영으로 레드가 이기고 있거든요. 자, 경쟁은 방탄복을 이렇게 항상 유지를 해줘야 돼요. 백으로. 근데 여기도 똑같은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원래 카스에서는 방탄이 한 대충 잡아서 팔십까지는 똑같아요. 백이랑 팔십까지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이랑 팔십까지 똑같으니까 그것만 확인 잘 해주시면 돼요. 저기 없는 것 같죠? 일단 B 없어요. 무조건 B가 없어요. 일단. 아, 팔, 아, 잠수구나. 이제 뭐 카스에서는 네, 카, 아까 제가 말했지만 카스에서는 팔십이랑 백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방탄 그 효율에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팔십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니까 이제 뭐 칠십, 육십 이렇게 내려간다. 그럼 무조건 방탄 다시 사야 돼요. 근데 이 카블 자체도 똑같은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똑같이 따왔으니까 섬세하게 만들었다면 그것까지 똑같이 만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일단 게임 한번 해볼게요. 경쟁이니까. 자, 사운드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 있어요. 저희 팀 사운드네요. 두 명 다. 설대 있죠, 설대. 와, 적배하나 숨어있네. 이거는 제가 파악을 못했어요.
자, 이제 적배도 숨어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다음부터는 적배도 한 번씩 확인해주면 돼요. 똑같이 확인만 해주면 돼요, 그냥. 자, mid 한번 checking할게요. 어떻게 checking하냐? 똑같아요. 그냥 여기서 멈췄다가 한번 checking해주면 돼요. 근데 이제 서로 team kill을 하고 있죠. 적배 하나 남은 거예요. 사운드가 들려요. 여기 있어요. 자, 머리 따주고 지금 이렇게 서로 team kill을 해버리면 저희가 kill을 못해요. 그리고 경쟁전 좋은 점이 저희 팀이 이기면 크레딧을 더 줘요. 어, 그러니까 일반 게임에서 십오에서 이십 정도 받는다 치면 랭, 랭, 이제 경쟁전에서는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경쟁전에서 되게 잘한다, 진짜 이 사람이 막 엠브이피만 한 열 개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사십에서 오십 정도까지 받거든요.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설까지 해줄게요. 설까지 해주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money 있죠, money. 그러니까 이제 상, 여기서 상점에 살 수 있는 money 있죠. 그 money가 어, 이백 달러에서 삼백 달러 더 들어와요. 아마 카스에서 따온 거 그대로 갖고 왔으면 방탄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백에서 삼백 달러 정도 들어올 거예요. 자, 깨졌죠? 그럼 여기 하나 있는 거예요. 무조건. 낙하했어요. 아, 이거는 무슨 상황인지 전 모르겠는데 채팅창에서 칼전을 하자고 했던 것 같네요. 맞나요? 아, 나이프 하자고 했는데 하... 왜 칼전을 하는지 전 이해가 안 되거든요, 지금. 자, 지금 또 칼전을 하자고 하는데 진짜 칼전 별로 재미없어요. 저 호주 질 텐데 굳이 칼전 할 필요가 있나. 삼 대 삼인데 칼전이 정말 재미가 없거든요. 아, 미드에서 지금 칼전을 하자고 하네요. 정말 안 좋은 판단이에요. 자, 자, 한 명 따주고. 아, 어? 아, 껴갖고 죽었다. 어쨌든 칼전 같은 경우도 총이랑 비슷하게 머리 노리면은 더 금방 달거든요. 왜 해체를 안 하는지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얘네들 왜 이렇게 게임하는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희가 지금 인원수도 딸리고 있는데 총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왜 칼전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온멀 나이프 하면서 쥐들은 설치를 하고 있죠. 저희가 지게끔. 음, 제가 이제 A 맞겠습니다. 설치하는 순간 죽여버릴게요. 다, 다 미드에 있는 것 같아요.
뭐지? 일단 총 쏘니까 잘랐어요. 자, 머리 한 방. 이렇게 머리 한 대예요. 머리 한 대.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던 경쟁은 아니었지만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